우리나라 회사들도 제가 보면 분명히 그런 회사가 나온다. 아.
레고캠 바이오 사례도 그렇고 국내에서도 임상을 뭐 기술 수출이 아니라 본인들이 직접 끌고 나가려고 하는 기업들이 있는데, 이 기업들에 대해 한국 기업이 만든 약이 빅파마가 만든 약보다 경쟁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우려하는 시각도 있는데 혹시 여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임상 그 에프디에이는 약으로서 그 이제 타임리하게 증명을 해낸다 그러면은 안 받아줄 수는 없는 거고요. 판매하는 데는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해요. 만약에 우리나라가 예를 들어서 코로나 백신을 타임리하게 만들어냈고 약효를 증명을 했고 다른 약물 대비해서 먼저 나왔고 그 다음에 약효도 좋았다 그러면은 먼저 팔릴 수가 있었겠죠. 그렇지만 그 시간이 늦었기 때문에 팔지 못했을, 아, 못했다 이렇게 이제 봐야 되는 거고요. 그 이제 임상을 어디서 하느냐가 중요한 거고요. 글로벌 되게 이제 해외 쪽에서 팔기 위해서는 글로벌 임상을 하잖아요.
네.
그리고 판매할 때도 우리나라 이제 회사가 단독으로 팔지 않고 대부분이 이제 빅파마를 다 끼고 큰 약들은 이제 팔 수밖에 없거든요. 판매 네트워크가 없고 그러기 때문에 일단은 빅파마하고 협업해서 막 상업화를 하게끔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임상 삼 상 단계에서 약물이 허가받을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 그 작업들을 하거든요. 아, 그래서 이제 글로벌 임상을 했고 거기서 데이터를 확보를 하고 에프디에이가 승인을 만약에 내줬다 하면은 판매가 가능한 거죠. 근데 그거, 그 다음번부터는 이제 경쟁과 관련한 얘기잖아요. 그 다른 약물과 경쟁과 관련한 얘기이기 때문에 경쟁과 이제 관련한 그런 스토리로 넘어가는 거지 약물을 팔 수 있다 없다 그렇게는 되지 않을 것 같고요.
약간 마케팅 이런 느낌인가요?
그러니까 글로벌 이제 임상을 하고 그 임상에서 이제 유효한 데이터를 확보를 하고 그리고 에프디에이 제출을 하고 에프디에이가 그 약을 승인을 하고 그러면 약물이 승인을 받았잖아요.
네.
아, 그렇게 되면은 이제 빅파마하고 협업을 해서 이제 약물을 팔아야겠죠. 근데 어, 어느 단계에서 문제가 된다는 건지,
개발을 다 완료를 했고 임상 삼 상까지 이제 승인을 받았는데,
아, 약물을 승인을 받았다, 아, 못 판다 이런 건가요?
네. 그러니까 이제 의사들 입장에서는 빅파마가 만든 약을 쓰고 싶어 한다 이런 얘기인 거예요.
음. 음. 아, 그거는 일정 마-, 맞는 거죠. 그래서 팔 때 아까 마-, 말씀드린 대로 빅파마가 판매를 하는 거거든요. 아, 우리도 보면은 비-, 대부분이 빅파마의 브랜드를 달고 같이 협업해서 이제 팔기 때문에 이제 임상 삼 상 단계에서 그 빅파마하고의 협업을 할 수밖에는 없거든요. 아, 해 나갑니다.
음.
그러니까 시장성이 있는 약이라 그러면은 당연히 이제 그 빅파마하고 협업을 하고 빅파마가 팔게끔 하는 거죠. 그 판매, 어, 막.
그 판다는 건 이제 유통일 수도 있고 마케팅일 수도 있고 그런 거 다 포괄.
아, 그거를 다 포함하는 거죠. 그, 그 능력이 빅파마가 있고 그거에 대한 그 지불하는 비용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아, 누구는 그렇게 얘기해요. 그게 더 크다. 그러니까 더 많이 먹는다는 거죠. 빅파마가 개발한 회사보다.
아, 허.
아, 그 정도니까 우리나라가 가서 판매를 한다 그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빅파마가 빅파마의 이름으로 공동으로 해서, 아, 이제 판매를 이제 하게 되는 거죠.
음.
대부분의 약물들이 그렇게 이제 팔려나가는 거고, 중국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우리나라에 있는 업체들도 대부분 그렇게 이제 해서 빅파마하고 협업을 해서, 어, 마케팅을 할 수밖에는 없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보험회사들을 뚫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아, 약간 뭐 이렇게 협상.
예. 그 다음에 그 보험회사에서 어, 우리 약의 순위를 어느 정도로 올려달라, 그런 그 협업, 협상을 해야 되는 것들도 있고요. 그, 어, 있고요.
리베이트도 하잖아요, 대부분.
네. 그런 측면에서 그런 것들을 빅파마들이 이제 다, 아, 협상 능력이라든가 그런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 이제 협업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아, 약을 개발하는, 아, 우리나라의 그런 신약 개발 회사들은, 아, 빅파마하고 나중에 이제 임상 삼 상까지 가서 신약이 이제 승인될 단계까지 가면은 협업을 할 수밖에는 없다라는 거죠.
아, 뭐 저희가 기술 수출을 임상하는 중에 하지 않더라도 결국에 글로벌 시장을 노리려면은 빅파마랑 협업을 할 수밖에 없다. 이런.
네, 지금 현실적으로 그렇게 되는 거죠. 안 그러면은 마케팅 체인을 전부 다 가져야 되는데 그거는 비효율적이잖아요. 할 수도 없는 거고, 그리고 비용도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걸 할 수 있는 회사는 별로 없는 거죠. 미국에서 마케팅 능력, 마케팅 채널을 갖는다는 거는 그 비용이 상당합니다. 그 인력들한테 지불해야 되는, 되는 돈이 만만치가 않아요. 아,
뭐 지금 이제 혁신 신약 얘기를 저희가 계속 하고 있지만 그 외에도 이제 저희 전통적 뭐 화학 약품들이 있었잖아요.
네.
우리나라에서 만든 그런 것들도 뭐 해외로 팔려 나간다면은 해왔었겠네요.
아, 그렇죠. 아, 기존에, 아, 그렇게 해왔고, 어, 향후에도 특히 이제 신약과 관련해서는 해외로 나갈 때는 그런 협업이, 아, 현실적으로 불가피하다, 이런 측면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 해외에서 임상을 할 때 그 해외 씨알오를 사용을 할 수밖에는 어, 현실적으로 없는 거고요. 왜 그러냐면, 어, 비용이 워낙 많이 드는 거고, 환자들 관리하고 그 다음에 그에 따른 그 환자들 모니터링에 의해서 통계 수치가 또 달라질 수 있고 막 이렇지 않습니까?
음,
그러면은 임상 자체가 결과가 흔들릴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 케이스가 있었죠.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울며 겨자 먹기로 그 풀 서비스를 하는 그 해외 씨알오 비, 어, 비용이 비싼데도 불구하고 쓸 수밖에는 일단 없는 거고요. 그리고 나서는 또 마케팅할 때는 또 쓸 수, 아, 같이 협업을 할 수밖에 없는 게 현실적이다.
빅파마가 진짜 다양한 일을 하고 있네요. 임상 개발은 당연하고 인수합병할 회사들도 고르고 기술 새로 도입해서 이렇게 들어오기도 하고 거기에서만 하는 게 아니라 유통도 있고 정부랑 협상할 수 있는 능력도 <laughs> 있어야 되고 그리고 파는 마케팅도 돼야 되고 뭐 보관하는 방법도 있을 거고 되게 <laughs>
그렇죠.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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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가와 관련해서 싸울 때는 항상 빅파마, 빅파마들이 싸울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판매하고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기 때문에 어, 이제 가격을 조정, 정부에서 이제 조정하겠다 그러지 않습니까? 일부 약에 대해서 이제 몇 년 후부터는 대상도 넓혀가고 약가 협상을 하는데 그 대상이 빅파마들이죠. 직접 맞닥뜨리는 게 빅파마들인 거죠. 그래서 어, 빅파마들이 대부분 그런 조금 전에 말씀하신 여러 가지 역할들을 어떤 전면에서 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우리나라가 기술력이 있고 해외 씨알오를 통해서라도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임상 절차를 걸쳐서 신약 승인을 받는다고 하면은 그건 가능한 거죠.
판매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네, 네.
아, 판매 전까지 이제 개발까지는 이제 우리나라 회사가 할 수 있는 부분이긴 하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다이이치 산교 같은 경우가 그랬었죠. 아, 그렇죠.
임상 삼 상을 딱 맞,
임상 거의 맞춰서 데이터 나오고 그때 이제 굉장히 좋은 조건으로다가 물질. 제가 생각하기에는 다이이치 산교의 그런 그 교훈을 잘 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어떻게든 이제 확장성이라든가 아니면은 가치가 높은 물질에 대해 이라고 판단될 때는 자기가 어떻게든 이제 끝까지 밀고 나와서 힘들더라도 그 가치를 충분히 확보를 하고, 이게 왜 중요하냐면 회사의 그런 급을 다 이제 바꿔버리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몇십 조짜리 회사로 한 번에 뛰거든요. 어, 다이이치 산교가 그렇게 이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회사들도 제가 보면 분명히 그런 회사가 나온다. 어, 약을 하나 만들고 임상 삼 상 단계에서 그 약을 팔면서 굉장히 큰 돈, 그러니까 조 단위의 돈들을 계속 벌어들이면서 그 돈을 가지고 충분히 자기의 능력으로 임상 삼 상을 몇 개의 파이프라인이든지 해 나가면서 또다시 빅파마하고 임상 삼 상 단계까지 가져간 다음에 그때 충분히 받을 만한 그런 가격을 받고 서로 나눠먹기 하면서 갈 수 있는 그런 회사들은 대부분 이제 시가총액이 거의 한 사십 조에서 오십 조까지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이제 삼성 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한 오십오 조 정도 되지 않습니까?
충분히 우리나라에도 그런 약을 개발할 수 있는 그런 기술력을 갖춘, 지금으로서는 이게 잘 안 보이죠. 왜 그냥 임상 이상 단계를 가고 있, 있고 다이이치 산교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었습니다. 주가를 보면 굉장히 어려워요. 그러다가 어, 임상 에이디씨를 가지고 임상 이상 성공을 하고 삼 상에서 굉장히 데이터가 잘 나오면서 그때부터 주가가 굉장히 폭등을 해서 갑니다. 아, 그러니까 임상 이상 단계에서 된다 안 된다 이런 것들을 모든 회사들을 그렇게 판단해 버리는 건 굉장히 오류가 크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임상 이상에서 좋은 데이터를 내는 건 분명히 그건 필요하다. 아까도 이제 어, 임상 통계에 말씀드렸듯이 그게 어떻게 보면 성공 확률을 의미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 물질을 가지고 임상 삼 상 단계에서 굉장히 좋은 그 이제 데이터를 뽑았을 때 그때 이제 그 뭐 어, 일 차, 이 차 치료제로 엔허투 같은 경우에 이 차 치료제로 어, 들어가면서 굉장히 큰 물질로 지금 가고 있지 않습니까? 어, 블록버스터가 벌써 이제 누가, 누구한테 얘기를 해도 이건 블록버스터라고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아, 그런 물질들이 하나 나옴, 나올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은 갑자기 이제 판도도 바뀌면서 여력이 크고 그 다음번부터는 충분히 임상 삼 상을 자기 능력대로 해 나가면서 한번 해봤기 때문에 이 경험치도 다 가지고 있게 되는 거죠. 그러한 경험치, 그 다음에 성공한, 어, 케이스 스터디 이런 것들이 축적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